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우림 완제품 젤 아이스팩 대용량 열 개 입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십이 퍼센트 할인된 팔천이백팔십 원으로 시원함을 넉넉하게 준비하세요. 지금 바로 찬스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함이 오래 지속되는 EORIN 하드케이스 아이스팩 삼 종 세트. 튼튼한 하드케이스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캠핑, 나들이, 도시락 등에 활용하여 신선함을 유지하세요. 지금 바로 사천칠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브리즈문 아이스팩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영하 십육 도의 강력 냉각으로 오랫동안 시원함을 유지해줍니다. 천이백 밀리리터 대용량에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만 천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산뜻한 블루 컬러로 기분까지 좋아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함이 오래 지속되는 젤 아이스팩 열 개. 넉넉한 사이즈 일오 엑스 이십 센티미터로 다양한 곳에 활용 가능해요. 칠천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코멧 아이스팩 중형 오십사 개입. 시원함을 넉넉하게 지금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포장된 아이스팩으로 신선함 유지하고.